우리공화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 제170차 태극기 집회 결과입니다. 우한 폐렴에 대한 공포보다 대한민국 살리겠다는 의지가 더 강했던 우리공화당 제170차 태극기 집회 8일 오후 서울역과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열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퇴진, 탄핵 무효, 박근혜대통령 무죄 석방을 외치는 우리공화당의 제170차 태극기 집회가 8일 서울역 근처 숭례문 쪽과 광화문 태극기 광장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열렸습니다. 일부 집회는 서울역 4번 출구 쪽에서 열렸고 일부 집회 후 행진은 숭례문과 서울광장 앞을 거쳐 세종로 사거리를 지나 광화문 태극기 광장까지 진격했습니다. 2부 집회는 광화문 태극기 광장 쪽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열렸습니다. 우한 폐렴에 대한 우려 때문에 우리공화당은 집회 전부터 집회 참여자 모두의 마스크 착용을 강력하게 권고 의무사항으로 했습니다. 또한 집회 현장에서 당직자들이 개별적으로 참여자들의 마스크 장갑 착용을 점검하였고 전체 집회 참여자들이 지침을 잘 따라주었습니다. 우리공화당은 철저한 자가 방역으로서 우한 폐렴으로부터 안전한 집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안전한 집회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서울역에서의 일부 집회 마지막 연사로 나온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는 오늘 우한 폐렴 때문에 다들 걱정이 많으신데 우한 폐렴보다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토착 빨갱이들을 끌어내리는 것이 급선무이기 때문에 이 집회에 나오신 것 아닙니까? 제가 벌써 보름 전에 중국인 입국자들 다 중단시켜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도 중국인이 수십만 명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도대체 이 문재인 머릿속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대한민국의 국민의 생명이 중요한지 그렇지 않으면 시진핑에게 잘 보이는 것이 중요한지 이 인간들은 어떻게 공산주의자들에게는 쩔쩔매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대한민국을 문재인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비판했습니다.
일부 집회 후 행진이 시작됐고 우한 폐렴에 대한 우려와 공포가 무색하게 너무나 많은 5만여 명의 참여자들이 숭례문부터 세종로 사거리까지를 가득 채웠습니다. 행진이 진행될수록 참여자들의 수가 더 늘어났습니다. 우리 공화당을 둘러싼 여러 말들 속에서 8일 우리 공화당 태극기 집회에 참여한 당원들의 모습은 더욱 많은 당원들이 더 결속하고 단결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광화문 태극기광장 세종문화회관 앞에서의 2부 집회에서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는 만약에 우리 공화당이 없었으면 태극기는 무너졌습니다. 만약에 우리 공화당이 없었으면 촛불 쿠데타 권력 찬탈의 거짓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장악했을 것입니다. 권력을 찬탈하고 국민을 속이고 정말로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그들에게 속아서 굴종하고 굴복하고 투쟁하지 못하는 비겁한 국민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4번 겨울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인정할 수 없다고, 촛불혁명이 아니라 촛불 쿠데타라고, 그들은 대한민국의 멀쩡한 죄 없는 대통령의 권력을 찬탈한 권력 찬탈 세력이라고, 그래서 언제라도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한다고, 문재인을 빨리 끌어내려야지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많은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비웃고 보수 언론뿐만 아니라 좌파 언론 방송들은 우리를 경원시했습니다. 우리를 완전히 우습게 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길을 갔습니다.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럽지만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구국의 길을 우리는 함께 간 동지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조원진 대표는 도대체 나라를 망하게 한 놈들이 누구입니까? 죄 없는 대통령 등 뒤에다 칼 꽂은 배신자들이 대한민국도 팔아먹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도 팔아먹고 우리 우파 국민들도 팔아먹은 것 아닙니까? 죄 없는 대통령이 인신감금 당해서 1045일째 차가운 바닥에서 옥중투쟁을 하고 있는데 어디 감히 대통령의 메시지를 꺼낸다고 얘기합니까? 어느 누가 대통령을 폄하하고 대통령의 메시지를 폄하하는 그런 짓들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수많은 얘기를 들었지만 한마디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우리 공화당의 이름을 지어주셨다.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의 심정을 꿰뚫고 그분의 마음을 잇고 그분을 존경하는 마음 아닙니까? 최소한의 예는 갖추어야 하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메시지는 단 한 번 나올 것 아닙니까? 이 문재인 좌파 토착 빨갱이 세력들을 단숨에 끊어버리는 그 한마디의 메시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도 받았다, 저 메시지도 받았다. 그것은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거짓이다. 그래서 그분을 즉각 복귀시키고 그분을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지도자로 만들자고 하는 많은 자유파 국민들과는 생각이 다른 것 아닙니까? 라고 했습니다. 끝으로 그분의 가는 길이 옳았고 그분이 재임 중 했던 정책이 옳았고 그분이 외롭게 이 토착 빨갱이 세력들과 투쟁했던 것이 옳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구출해야 하고 그분의 구출이 바로 대한민국의 구출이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구출이고 우리의 미래 세대, 우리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를 구출하는 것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를 외치고 그분의 구출을 외치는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8일 우리공화당 제170차 태극기 집회 총집결을 통해서 우리공화당은 더욱더 단단한 개혁 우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한 사람 더 함께 나오기를 더욱 권장해서 2월, 3월 내내 행동하는 정치 세력, 당당하고 믿을 수 있는 우파 정치 세력은 우리 공화당임을 국민들 앞에 보여드릴 것입니다. 동지들이여, 태극기의 깃발 아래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합시다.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2020년 2월 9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 이상입니다.